네, 반갑습니다. 어, 만물상티비의 김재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아, 여름이고 너무 덥잖아요. 사실 어, 일도 많고 그 다음에 또 출장도 많이 가야 되는데 어, 특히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하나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에어컨 딱 켰는데 시원한 바람은 잘 나와. 근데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지나고 나면 막 물이 떨어지는 경우 있죠. 시원한 바람이 안 나오면 스트레스 조금 받는데 물 떨어지면 스트레스가 두세 배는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뭐 밑에 지금 누수도 될 수도 있고 뭐 장판이나 벽지 이런 데 이제 또 이 차 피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연락을 많이 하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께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이 영상을 올리면 이 업을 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돌을 던질 수도 있고 욕을 할 수도 있지만, 너무 간단한데 비용을 오만 원, 십만 원 내면서 하기에는 제 양심도 좀 안 맞고, 물론 해결해주면 좋아하기, 좋아는 하시는데 또 여러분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여러분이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니까 오늘 영상 잘 들으시고 물이 샌다 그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들거나 뒤에 내용이 궁금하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종이에 그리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원룸은 관리가 좀 잘 안되고 그래서 이렇게 에어컨이 좀 많이 지저분합니다. 맞죠? 그래서 보통 원룸에 가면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이 있습니다. 벽걸이 에어컨이 있고 뭐 이쪽으로 해서 빠져서 이렇게 간다고 할게요. 뭐 반대쪽으로 가는 것도 있고 이건 벽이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만약에 물이 뭐 여기서 똑똑똑똑 떨어진다, 아니면 뭐 여기서 똑똑똑 떨어진다, 그러면 한쪽에서 떨어지는 경우에는 이렇게 호스가 뒤에 이제 투시력이 있어 딱 보면 뒤에 이렇게 달려 있으면 여기서 떨어지는 경우가 많고, 이렇게 달려 있으면 여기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일로 이제 물이 이렇게 어 각도가 있어서 물이 일로 싹 모이는데 여기서 만약에 막혀 있다 그러면 이쪽으로 떨어지겠죠. 그 다음에 여기 어 물 빠지는 구멍이 있는데 이렇게 모여야 되는데 여기 막혀 있으면 일로 빠지겠죠. 이런 경우가 가장 가장 쉽고 편안한 방법입니다. 네, 이런 경우에 이렇게 되면 드레인 호스, 물 빠지는 호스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어딘가가 막힌 거예요. 막혔을 때 가장 쉽게 하는 방법은, 지금부터 잘 들으셔야 됩니다. 가장 쉽게 하는 방법은 여기 마지막 호스에서 살짝 들어 올려서 어, 바람을 입을 딱 대고 손으로 딱 잡고 바람을 후 불어주면 됩니다. 후 불어주면 어떻게 되냐면 뭔가가 힘겹게 가다가 뻥 뚫리는 느낌이 나요. 그러면 성공. 중요한 건 이때 바람 불 때 여기다가 뭐 수건이나 이런 거 덮어놔야 돼. 안 그러면 뭐 이불이나 가구에 다, 털레에 다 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후 불어주면 끝납니다. 근데 이게 없다. 벽에, 벽에 묻혀있다. 벽에 묻혀있을 때는 이제 분해 조립을 해야 돼요. 분해 조립. 분해 조립. 분해 조립 빡시잖아요. 근데 이제 좀 감각 있는 분들은 이 판을 뜯어내고 살짝 들어서 뒤에 나사 풀어서 하면 되는데 그것도 귀찮다. 그러면 어, 이 배, 이렇게 배관 나오는 이 중에서 호스를 찾아냅니다. 이게 테이프로 감겨 있는데 칼로 살짝 찢어서 뭐 전선이나 이런 거 안 잘리게 잘 찢, 찢으면은 호스가 나옵니다. 그걸 반을 딱 잘라요. 반을 자릅니다. 잘라서 어, 일로도 바람 한번 불어주고 일로도 바람 한번 불어주면 끝납니다. 그럼 수습은 어, 어떻게 하냐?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laughs> 알아서 하시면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호스 잘려 있잖아요. 잘려 있으면 요거보다 좀 작은 호스를 여가지고 테이프 감아 주셔야 되고 딱 붙여 가지고, 아니면 여기 이제 칼집을 내서 서로 이렇게 어, 똑같은 데 하면 좀 약간 그렇겠죠. 그래서 한쪽은 이쪽, 한쪽은 반대쪽 해서, 아니면 얘를 어, 앞뒤로 잘라서 어, 이 안에 넣고 어, 감아 주시면 돼요. 만약 호수에, 호수에 여유가 없다, 호수에 여유가 없다 그러면 이렇게 다른 호스를 좀 잘라서 어, 중간에 넣고 검정 테이프로 많이 감아주면 물은 새지 않습니다. 이게 거의 대부분. 왜냐면 여기 막 때, 이렇게 우리 응축 안에 보면은 방열판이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물이 생기잖아요. 먼지랑 같이 오면서 막히는 거예요. 막혀서 끈적끈적해서 막히는 겁니다. 이건 풀어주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이런 경우도 가끔 있어요. 요렇게 됐다가 호스가 살짝 들렸어요. 살짝. 자, 살짝 들려있는데 뭐 이렇게 높은 데서 떨어지는데 이거 살짝 들려있다고 어, 물이 넘치나 이렇게 하지만 요거는 자연 배수입니다. 압력이 없기 때문에 요만큼 들려있어도 넘칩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얘를 밑으로 내려준다. 밑으로, 밑으로 내려서 자꾸 올라간 다음에 잘라버리면 돼요. 이건 뭐 드레인 호스입니다. 물 나오는 호스, 배관 아닙니다. 자르면 되고, 또 며칠 전에 간 데는 이렇게 이렇게 딱 내려와서 길게 돼갖고 이게 우수관, 우수관에 물 빠지는 곳 있죠. 일로 딱 왔는데 이거 새는 거예요. 설치한 지 얼마 안 되는데 보니까 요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왔는데 뭐 짐 옮기다가 배관이 살짝 올라갔어. 살짝 올라갔다 내려갔어. 요만큼 올라갔는데 막 자고 있는데 물이 막 뚝뚝뚝 떨어진다. 그래서 내가 여기서 만약에 물 나오는 게 십인데 이렇게 살짝 들려갖고 뭐 팔이나 아니면 칠로 칠만 빠진다. 그러면 차곡차곡차곡 쌓여서 역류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 정도만 알아두시면 여러분들 특히 벽걸이 이런 거는 문제 없고요. 어, 스탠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탠드도 이 호스만 구멍만 알아서 후 불어주면은 대부분 다 해결돼요. 대부분 해결되고, 아니면 뭐 연결 부위가 이렇게 좀 이렇게 어, 테이프 감았는데 그게 좀 잘못돼서 떨어지는 경우, 아니면 뭐 스탠드는 좀 약간 다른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이 한 구십에서 구십, 한 칠, 팔 퍼센트는 요 문제입니다. 예, 바람 한번 불어주거나 이 각도 한 번만 꺾어주면 되는데 요거 하는데 한 칠에서 팔만 원. 이것도 칠에서 팔만 원도 제가 재작년 가격입니다. 재작년 가격. 작년, 재작년 가격인데 지금은 더 올랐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 하나 알아두면 여러분들 음, 멋진 아빠도 될 수 있고, 그리고 또 이 돈 아껴서 고기도 구워 먹고 아니면 외식도 할 수 있는 돈입니다. 그리고 이 외식하고 고기 구워 먹고 나서 어, 기분이 좋다 그럴 땐 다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우리 만물상티비가 날로 날로 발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안녕.